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를 본문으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마가복음을 공부하기 위하여 서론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약성경 처음에 등장하는 사복음서는 그 복음서들을 읽을 처음의 독자들의 형편에 따라 각 복음서가 그리스도를 조금씩 다른 각도에서 조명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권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성도들을 위하여 네 권의 복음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미진한 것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책을 저술할 때는 어떤 책이든지 그 책을 읽을 처음의 독자를 염두에 두고 저술을 합니다. 편의상 그 대상을 원독자라고 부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해 기록되었고, 마가복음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원독자로 삼았으며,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더불어 바울이 전도여행을 한 소아시아에서부터 헬라에까지 살고 있던 헬라인 상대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하는 요한복음은 지역과 인종의 구별이 없는 전 세계인의 복음인데, 성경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순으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예수님의 명령에서 말씀하신 복음 전파의 경로와 일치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성경 편집자들이 이 명령을 수행하는 순서대로 복음서를 편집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복음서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각 복음서는 원독자들을 대상으로 기록되었지만 그들만의 복음은 아닙니다. 미래의 세대를 포함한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 선포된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독자들의 형편에 따라 주어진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져야 하는지를 재해석해서 그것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그 말씀이 원래의 독자에게는 어떤 의미로 주어졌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등 그 시대 모든 상황을 다 알아야 하고, 그렇게 해서 파악된 그들에게 주어진 메시지가 오늘을 사는 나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업을 여러분들은 하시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훈련받은 목사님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목사님들이 설교 한 편을 만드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 자료를 공부해서 그 시대에 주어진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찾고 그 메시지를 가지고 기도하고 묵상하며 지금의 성도들에게는 어떤 메시지로 주어지는지를 재해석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교 시간에 졸면 안 됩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높아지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성경을 읽으실 때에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 곳이나 펴서 눈에 띄는 말씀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다 보면 말씀이 엉뚱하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어떤 한 책을 읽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빠뜨리지 말고 다 읽는 통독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 바람직한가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두 시간 정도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 서론적인 내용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영감이 마가의 특별한 경험 위에 임하여 그 당시 네로의 박해로 절망에 빠져있던 로마에 있던 성도들에게 소망의 빛을 제시한 것이 마가복음입니다. 이제부터 그 진리의 말씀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1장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대체로 어떤 글을 쓸 때나 책을 저술하게 되면 서론을 먼저 쓰게 됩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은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긴 족보와 성탄 기사를 통하여 예수님이 구약에서 이미 예언된 메시아임을 암시하는 서론으로 시작하고, 누가복음은 데오빌로에게 복음서를 기록하는 이유를 밝히는 내용을 서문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헬라 철학의 용어인 로고스를 통하여 예수님의 위상을 높이는 서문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 그런 서론 부분이 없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는 아주 단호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그리스도이심을 단도직입적으로 밝히는 선언이며 이것이 바로 마가복음의 주제입니다. 자, 이렇게 마가가 다른 복음서 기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서론적인 도입부를 생략하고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하며 복음서를 시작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복음의 주제이며 이것을 전하는 것이 그가 복음서를 기록하는 주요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헬라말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 기쁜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원래 기독교가 사용했던 말이 아니라 로마 황제의 명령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로마 시민들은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면 황제의 명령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그들이 로마 황제의 명령을 이렇게 기쁜 소식으로 인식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당시 로마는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항상 그 전쟁에서 이겼고 그때마다 정복한 나라에 황제의 명령으로 엄청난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정복당한 국가의 사람들에게는 그 명령이 엄청난 고통이지만 로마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 그만큼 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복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로마 시민들은 군대를 파견하고 황제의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도로를 닦으라는 명령을 유앙겔리온, 즉 기쁜 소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새 도로가 만들어지는 것은 전쟁에 승리했다는 뜻이고 그만큼 로마 제국의 영토가 넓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황제를 신의 아들로 부르며 그 황제의 명령이 온 천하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짜 신의 아들인 인간 황제가 만들어낸 평화이며 인간이 만들어낸 복음에 불과합니다. 온 인류가 공감하는 복음이 아니라 철저하게 로마 중심적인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가는 본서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로마인들은 황제뿐만 아니라 뛰어난 예술가 혹은 영웅들도 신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만 하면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그들 중에 한 명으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가는 추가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밝힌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표현은 오해의 여지 없이 구약에서 계속 예언되어 온 메시아, 즉 구세주임을 명백히 보여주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선포된 복음은 가짜 복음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가짜 복음이 우리를 속이며 유혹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음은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전 인류를 향한 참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명시하기 위해 마가는 그냥 복음이라고 해도 다 이해할 수 있을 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그냥 복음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 복음이라는 단어 유앙겔리온 앞에 영어로 말하면 the에 해당하는 정관사 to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기원은 하나님께 있으며 복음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바로 그 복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1장 14절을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전파하다라는 말의 헬라어 케루소는 선포하다 혹은 설교하다라는 뜻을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에 관한 내용들을 가르치고 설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서 선포되는 설교나 가르침의 주된 메시지는 항상 하나님의 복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의 완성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내용이 빠져있는 설교는 온전한 설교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한 기독교 윤리적 내용도 설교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갈급한 영혼들이 교회를 찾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기 위함이지 세상의 지혜나 세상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이야기는 세상의 전문가들이 더 잘 알고 있는데 왜 교회에서 자꾸 세상의 흉내를 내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교회에서 어떤 문화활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하는 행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선포되는 핵심 메시지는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지 않는 하나님의 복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본문을 보면 우리말로 번역된 성경은 우리말의 어순에 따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로 문장이 시작되고 시작이라는 말은 문장 후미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 시작이라는 의미의 아르케라는 단어로 문장이 시작됩니다. 이 아르케라는 단어는 구약성경 창세기에서 가장 먼저 사용된 태초에라는 뜻의 히브리어 베레시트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베레시트를 헬라어로 번역하면 아르케가 되는 것입니다. 헬라어는 어형의 변화로 인해 주어 없이도 동사 한 단어만으로도 문장 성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순이 매우 자유로우며 대체로 강조하는 순서에 따라 단어가 배열됩니다. 그래서 천지창조의 역사가 기록된 창세기의 첫 단어와 같은 아르케가 그리스도의 복음사역을 기록하는 마가복음 첫머리에 기록된 것은 예수님의 복음사역이 하나님의 천지창조 사역에 버금가는 인류 구원을 위한 재창조 사역임을 암시하며 그것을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 1장 1절을 창세기 1장 1절에 버금가는 위대한 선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로마 통치 아래에 있던 사람들에게 익숙하던 복음과는 전혀 다른 신비로움과 장엄함을 갖춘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선포되는 자리도 사람에게 익숙한 곳이 아닌 광야입니다. 2절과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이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선포되는 광야도 우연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준비된 신비로운 장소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익숙한 장소에서 익숙한 소리를 들을 때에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익숙한 환경에서 살다 보면 익숙한 소리만 듣게 되고 그 소리에 파묻혀 익숙하지 못한 생명의 소리는 제대로 들을 수가 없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광야는 사막이라는 단어와 거의 같이 사용되고 있는데 대개 건조하고 사람이 살기 힘든 불모의 땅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는 세상의 익숙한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준비하신 것입니다. 본문 1장 3절은 이사야서에서 인용한 것인데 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1절부터 39절까지의 전반부는 보통 제1 이사야라고 부르는데 그 내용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의 후반부는 제2 이사야로 불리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반부를 시작하는 40장 1절을 보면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고 하여 그동안 도탄에 빠져있던 백성들을 위로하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런 후에 오늘 본문에서 인용한 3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실 때에 먼저 외치는 자의 소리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40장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 말씀은 세례요한이 전파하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에 비유됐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 들어간 곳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험한 광야에서 그 백성들의 구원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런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다시 일어날 것인데 그 소식이 광야에서 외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된 소식을 왜 광야에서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야로 나오지 않으면 익숙한 소리에 파묻혀 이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에서 광야는 귀신과 해로운 짐승이 출몰하고 서산한 울음소리가 들려오며 위험과 고난과 죽음의 영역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휘몰아치고 씨앗도 뿌릴 수 없는 곳으로 배고픔과 목마름과 상실이 있는 장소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체험했듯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신 자리이며 모세와 엘리야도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40일을 보내시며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이렇게 광야는 철저하게 인간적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이제 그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천지창조 사역의 복음과는 인류 구원을 위한 재창조의 복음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그 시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로 등장한 인물이 세례 요한입니다. 이후의 말씀은 다음 시간에 이어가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인생길에서 광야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심한 광풍으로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찾아주시는 기회에 있다고 믿으시고 세상의 익숙한 소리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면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들려오는 잡다한 소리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